가발은 샴푸하실 때 이렇게 가운데 연결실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빗질을 먼저 브러쉬로 해줍니다. 결 정리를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물을 적셔주세요. 적실 때는 항상 요거 빼주시면 안 돼요. 걸려있는 부분 빼주시지 마시고 손 분리되지 않고 그대로 물 뿌려주셔서 충분히 적셔주세요. 충분히 적셔주시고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적셔주시고, 자, 샴푸 하나, 둘 이렇게 샴푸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오게 결에 맞춰서 샴푸 해주시고, 일 차적으로 샴푸해서 유분기를 어느 정도, 항상 여기 부분, 연결실 부분이나 팁 있는 부분 닦으실 때도 항상 여기 손은 분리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잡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유분기를 먼저 제거를 해주고, 자, 뭐든지 샴푸 하실 때는 위에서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임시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본 샴푸 이렇게, 아야, 이렇게 해서 위에서 밑으로, 위에 연결실 부분 요런 데도 이제 샴푸하고 붙임머리 하시는 동안 깨끗이 안 헹궈주시면 이제 여기에 막 샴푸 찌꺼기라던가 이런 유분감들이 많이 껴있어요, 먼지랑. 그래서 여기 연결실 부분도 깨끗이 거품 내서 위에서 밑으로 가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돼가지고 평편한 데다 이렇게 대서 구석구석 깊숙이 깨끗이 거품을 내주시고, 그리고 이제 깨끗이 헹굴게요. 어차피 트리트먼트 또 바르고 할 거라서 일단 거품만 대충 헹궈주시고, 자, 어느 정도 거품 헹궈지면, 자, 물기를 꼭 짜주시고, 이렇게 물기 꼭 짜주시고, 저는 이렇게 이게 동생 가발이라서 댁에서 쓰시는 뭐 트리트먼트 뭐, 예, 뭐 제품들 똑같이 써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발라주세요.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구석구석 발라주고, 트리트먼트 바르실 때는 여기 연결실 부분, 뿌리 팁 있는 부분 안 바르셔도 괜찮아요. 너무 여기다가 첨풍첨풍 바르시면은 이 사이사이에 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발 쪽 위주로 발라주시고 충분히 발라주시고, 그리고 세면대에서 만약에 샴푸 하시게 되면은 세면대에 막아 놓으시고 물을 조금 받아주시면서 헹궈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모발에 묻어있는 트리트먼트가 이 물이 고이기 때문에 이 트리트먼트 물이 되거든요. 고여있는 게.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아예 넣어서 이렇게 헹궈주셔도 돼요. 여기 부분 진짜 깨끗이 헹궈주셔야 돼요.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살짝 문질문질 해주시는 건 괜찮아요. 실에 유분감이나 그런 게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보관을 하시거나 나중에 또 쓰려고 그러면은 이 안 좋은 냄새가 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뭐 악취 이런 게 아니고, 근데 유분에서 이제 오래된 유분감이 이제 제대로 세정이 안 되면, 그래서 오랫동안 깊숙이, 모발 깊숙이까지 헹궈주시는데 막 비비거나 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물도 위에서 주면서 이렇게 일직선이 되게 해서 이렇게 헹궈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부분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서 쭉 훑어 내려가지고 또 물 적셔줘서 이렇게 쭉 훑어 내려가지고 이걸 계속 반복해주시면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여기 부분에다가 물 쏘시고 이렇게 훑어 내려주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물이 쫙 나오죠. 그러면은 안쪽까지 깨끗이 헹궈집니다. 이렇게 깨끗이. 그래서 가발에서 나오는 이렇게 짰을 때 물이 가발에서 너무 뿌옇지 않게 나올 때까지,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헹궈주시는 게 좋아요. 음, 아파. 음. 자, 드라이기로 건조. 항상 여기 위에서부터 건조를 해주셔야 돼요. 이 연결실이 빨리 마르고 이 뿌리 부분이, 팁 있는 부분이 빨리 말라야 밑에는 어차피 바람으로 금방금방 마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람 머리 말릴 때도 여기 두피부터 말려줘야지 머리가 빨리 말라요.
한번 이제 머리 말리기 전에 빗질 해주시고, 항상, 항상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이거 놓치시는 순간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잡고 빗질. 이거는 제 동생 가발인데 거의 일 년 만에 다시 붙이는 거예요. 요게 아마 세 번째 리터치 가발이거든요. 그래서 드라이기로 건조. 이렇게 건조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금방 말라요. 어, 이렇게 금방 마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완성. 이게 보면은 이렇게 깨끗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완벽 정리를 해서 저는 동생 머리를 이제 이걸로 한 이틀 있다가 리터치를 해줄 예정입니다. 원래 당일날 샴푸를 해놔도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자, 가발은 잘 보관되어 있고 잘 관리를 해주셔야 그래야지 오래오래 쓰실 수 있어요.